유통금액으로 본 포바이포는 따상 확률은 네, 오십사 점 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으로 네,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얼마만에 상장인지 네, 사월 공모주 빙하기에 유일한 일반 종목의 네, 포바이포 상장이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요 예측부터 이제 청약 결과 그리고 이제 확약까지 좋은 결과를 보여주었는데, 그래도 이제 제가 생각하는 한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네, 상장일 정보와 함께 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포바이포는 미래에셋에서 진행이 되었고요. 사십사만 계좌가 이제 청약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균등 배정은 오십 퍼센트 확률에 가까운 추첨으로 네, 균등 배정이 되었고요. 공모가가 만 칠천 원이기 때문에 더블 정도만 가더라도 네, 후라이드 기본 치킨은 네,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약의 비례 배정에도 행운이 따랐는데요. 오사육이 기준에서 이제 소수점이 영 점 육은 되진 않았지만 비례 한 주씩을 배정받은 사천오백 주 청약자 그리고 이제 만 이천 주 청약자분들께도 배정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주 물량은 없었고요. 네, 기관과 일반 물량들은 모두 인기리에 완판이 되었습니다. 어, 청약 후에는 네, 놀라운 의무 확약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종 확약 결과가 팔십사 점 팔십 퍼센트, 네, 올해 가장 높은 확약이고요. 작년과 종목들과 이제 비교를 하더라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네, 보다 살짝 낮은 네, 이 위를 기록하게 됩니다. 배정에는 십오 일 그리고 이제 일 개월 단기보다 삼 개월, 육 개월인 장기 배정이 이제 많기 때문에 긍정적 분포로 보여지고 있고요. 외국인 투자자들도 물량도 단기에 모여있긴 하지만 오십 퍼센트 가까이 있는 네, 확약이 있는 부분도 이제 긍정적인 부분으로 해석이 됩니다. 상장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이백만 주 가량이고요. 네, 비율로는 이십 점 칠 퍼센트, 네, 분포 또한 좋습니다. 게다가 이제 여기에는 제이와이피라든가 롯데홈쇼핑, 그리고 우리, 우리홈쇼핑, 미래에셋, 키움 등의 투자자들도 참여를 하고 있어서 긍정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통 물량 및 금액을 표로 정리해서 보면 개인 투자자들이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중을 보여주고 있고요. 기존 주주들이 삼십사 퍼센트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팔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모습이었고요. 유통금액으로는 백육십칠억으로 비율로는 십 퍼센트로 채 되지 않는, 어, 상장일 네, 작은 물량만 이제, 어, 유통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소-, 올해 소형 종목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스물다섯 개 종목이 있었었는데 이 중에서 삼 위를 네, 보이기는 했지만 일단 포바이포의 네, 백육십칠억은 네, 작은 물량임은 확실합니다. 자, 이제 확약 순서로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무 확약 순서로 이제 작년 종목들과 함께 비교를 해보면 전체 이 위에 랭크가 되게 됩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어, 작년 종목 그리고 올해 종목들 중에서 최고 일 위인 팔십오 점 이육 퍼센트를 차지를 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포바이포가 팔십사 점 팔칠 퍼센트를 네, 랭크를 하게 됩니다. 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약을 보였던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백구십삼 점 영삼 퍼센트로 높은 수준이었고요. 종가 평균은 이백삼십일 점 사사 퍼센트로 네, 따상에 가까운 네, 부-, 수-, 어, 부분을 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위에 보이는 이제 여덟 개 종목들의 기간 경쟁률 평균은 천육백이십일인데 포바이포의 이제 기간 경쟁률은 이보다 높은 천팔백사십육을 보여주었고요. 일곱 개 종목 중에서 이제 네 개 종목이 네, 상장이 됐다 따상을 기록하게 됩니다. 포바이포도 이제 상장이 따상이 될 확률은 오십칠 퍼센트 정도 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유통물량으로 이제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에서 이백오십억 사이의 종목들의 시초가 평균은 백팔십팔 점 오오 퍼센트로 네, 그래도 높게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기관 경쟁률이 낮았던 공구우먼은 이제 좀 중간에 끼어 있죠. 네, 그래서 이 공구우먼을 제외를 하고 시초가 평균을 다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백구십육 점 육육 퍼센트로 더블에 거의 가까운 수준이 되게 되었고요. 종가 평균은 이백십팔 점 육삼 퍼센트인데 공구우먼을 제외를 하게 되면 이백삼십 퍼센트 가까이 네, 올라가게 됩니다. 올해 트렌드가 상장 유통금액이 작은 만큼 따상을 만들 가능성이 높고요. 네, 물론 찍상 이후에 네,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유통금액으로 본 포바이포는 따상 확률은 네, 오십사 점 오 퍼센트로 높은 수준으로 네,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의 대응 계획을 이제 생각을 하면은 일단 쉽게 네, 따상 정도는 이제 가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확률적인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데이터적인 부분에서도 기관 경쟁률 그리고 이제 확약, 유통 물량까지 작은 최고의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한 한 가지 변수는 바로 이제 스팩 부분입니다. 최근에 스팩들이 많이 인기가 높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상장일 이십팔 일에 신형 스팩 칠 호가 네, 공동 상장을 하게 된다는 이 점입니다. 상장일에 아무래도 스팩 부분처럼, 어, 포바이포도 작은 물량이긴 하지만은 두 종목을 합해도 네, 삼백억 가까이, 네, 어, 금액이 그렇게 큰, 네, 물량은 이제 아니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이제, 어, 수급에 시선이 분산되는 부분에서는 어쩔 수 없는 변수적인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포바이포는 일단 좋은 결과를 보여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기본적으로 따상이 얼마나 빠르게 안착을 하느냐, 그리고 따상이 얼마나 안 풀리느냐가 이제 관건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고요. 따상이 풀린다 하더라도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말아 올릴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혹시나 그리고 이제 뭐 행여나 만약에 따상이 깨진다라고 하면은 기본 기존에 있던 종목들처럼 마찬가지로 하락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따상이 홀딩이 된다고 하면은 저는 일단은 비례 한 주, 균등 한 주, 네, 배정받은 거를 어, 한 주 정도는 이 일자 갭상승까지 한번 노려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더 자세한 내용은 상장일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상장일 유튜브, 네, 어, 종목마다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일반 종목의 상장인 만큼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네, 함께 따상이 된다라고 하면은 따상의 기쁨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네, 럭키아빠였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아직 안 끝났습니다. 럭키아빠가 유튜브 멤버십을 시작을 했습니다. 럭키 삼촌과 함께 월 일에서 이 회 네, 주식 라이브 강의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멤버십 분들만 네, 별도로 텔레그램 채널에서 네, 소통을 하면서 현재 정보도 네, 나누고 있습니다. 함께 주식 공부를 해보실 분은 멤버십 채널에 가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네, 아래 네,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